네, 안녕하세요. 미니핑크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제가 아까까지 자고 일어나가지고 진짜 목 상태가 안 좋은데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지금 선풍기를 틀고 있어서 선풍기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. 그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오늘은 어, 제 친구가 어젯밤에 어, 저희 집에서 자고, 자고 있었는데 오늘 저녁쯤에 집에 들어가가지고 어, 저랑 같이 영상을 찍기로 했어요.
나 찍혀?
근데 죄송합니다. 뒤에서 좀 친구가 영상을 찍으니까 좀 그렇네요. 네, 그럼 먼저 오늘은 제가 무엇을 만들지 생각을 안 하는데, 제가 무엇을 만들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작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작품 소개하다가 끊-, 중간에 끊기면 중간에 이어할 테니까요. 그 점 양해 꼭 부탁드립니다. 이거는 바닥에 글씨가 써있기 때문에 좀 가리고 시작할게요. 네, 그러면 먼저 작품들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거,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렇게 있는데 얘가 지금 어디다가 둬야 할지 모르겠네요. 설치하고 올게요. 네, 지금 친구가 제 옆에 올 거예요. 얼굴 안 보이니까, 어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아니, 어. 그럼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. 먼저 초기 때 만들었던 작품과, 어, 어릴, 지금 웬만하면 지금과 가까이 만든 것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여기는 다 초기 때 만들었던 거예요. 근데 그 멍멍이의 미니어처님과 만든 것도 많고요. 그냥 이렇게 앉아있어. 좀 죄송합니다. 그냥 놔. 그냥 놔. 네. 그럼 이제 여기는 멍멍이의 미니어처님이 만들어서 주신 거, 주신 제품이고요. 어, 제가 한 가, 요거, 이거 이렇게 두 개가 있고 한 개가 더 있는데 한 개는 없어져가지고 이거 두 개. 이건 그냥 케이크 두 개고요. 이거는 이제 그 멍멍이의 미니어처님이 만들어서 주신 작품입니다.
이렇게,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이 있어요. 일단은 우동, 그리고 이게 라임 빙수인가? 어쨌든 그거랑 쿠키앤크림 빙수, 이거는 계란말이 초밥이고요. 이거는 어, 어, <laughs> 이건 제가 원래 그냥 빵, 하트 빵이었거든요. 근데 제가 여기다가 뭔가를 좀 이상하게 올려놔가지고 일단은 이거는 이제 간장 떡볶이, 딸기 빙수, 블루베리 와플, 그리고 이렇게 감자튀김까지 다 이렇게 만들어서 주셨어요. 그리고 여기는 빼빼로, 빼빼로 두 개가 있습니다.
손에 묻었,
이것도 그 누구지? 멍멍이 미니어처님이 만들어서 주신 거고요. 이거는 더블 와플, 이거는 일반 마가레트 앤 와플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.
손에 묻어.
이거는 뭔진 모르겠고 망, 어, 오렌지 토핑을 만들다가 망친 점토로 만든 오렌지 케이크예요. 뭔가 맛이 이상할 것 같아. 어, 제가 여기서 모르는 것도 있는데 일단 이거는 칼라점토로 만든 그 옥수수 콘, 콘 샐러드인가? 그리고 어, 별로 설명하기 싫은 것도 있네요. 이건 카레. 여러 가지로 있는 마, 마시멜로랑 이거는 뭐였지? 오렌지 and 자몽 케이크입니다. 그건 설명하기 싫고. 이거는 도너츠인데요. 이거는 제가 원래 원본은 어, 그 멍멍이 미니어처님께 드렸고 이거는 제가 다시 새로 만들었던 거예요.
핫도그.
핫도그. 이거는 초코, 초코 and 라임, 에, 그, 뭐지? 뭐고, 거,
내 스타일이야.
바닐라 아이스크림. 이따가 제가 휘핑크림을 짜고 그 뭐지? 그 데코를 해주려고 했는데요. 데코를 하면 왠지 뭔가 비주얼이 이상할 것 같아서.
저거 어떻게 해.
이거는 저희 엄마가 만든 건가? 우리 엄마가 만든 게 아닌 것 같은데? 이게 저희 엄마가 만든 것 같네. 아닌데? 일단 이건 제가 만든 어, 아이클레이와 칼라점토와 휘핑크림을 이용한 바나나 딸 케이크입니다. 나머지들은 어, 이렇게 별거 없으니까 사, 뭐 설명 안 해드리고요. 이거는 제가 삼 층짜리로 만든 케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생일 축하.
이거는 어, 멍멍이의 미니어처님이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케이크를 한 개 만들어 주셨어요. 아, 그거 저기 있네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만들었는데 이걸 못 드리고 그냥 어, 갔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들은 나중에 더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. 이렇게 있고 이거예요. 네, 열으시면요. 이렇게 있는데요. 일단 먼저 이거는 허니브레드. 허니브레드는 총 두 개와 그리고 또 두 개가 있는데요. 가까이서 보여. 이렇게. 먼저 아, 네, 이게 이게 그 누구지? 멍멍이의 미니어처님이 옛날에 저한테 주셨던 거고요. 이거는 신라면 만들려고 했던 용기인데 신라면이라 써있는데 조금 그래서 그냥 안 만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제가 붙여놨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거는 허니 아이스크림 브레드, 이거는 허니 브레드 세 개 이렇게 있고요. 그건 도시락이에요. 아침 식사를 만들려고 했는데 어, 제가 그 친구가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
도시락이에요.
이 친구 말고 다른 친구인데 어떤 친구가 디아이와이를 줬는데 이름을 안 알려주셔가지고 근데 지금은 영상 끊었어요. 이거는 여러가지 도넛들.
이거 그 저번에 유행했던 그 초콜릿 아닌가?
이건 초콜릿 만들다가 망한 거. 안에는 어, 그, 그 폴, 폴리머 클레이가 들어가 있어요. 이거는 컵, 컵잔? 이거 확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딸, 어, 설명했어요.
도넛.
아, 이거 엄마가 만들어주신 거예요. 이거 엄마가 만들어준 거고,
다 떨어져.
여기 이게 계란 후라이, 계란 후라이 두 개.
자.
이거 사과인데 이거 사과 진짜, 어, 이거 괜찮아. 사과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옆엔 떡국, 그리고 이건 또 마가레트, 계란 후라이, 이거는, 이거는 계란빵, 접시, 신라면 용기. 이거는 어, 그냥 뭐 삼겹살이나 레몬이나 아니면 사탕들 그리고 빙수를 이렇게 놓고 해놨고, 여기는 그냥 딸기 빙수. 이거는 수제, 수제 케이크 만든, 수제 케이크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악마의 초콜릿인가? 그걸 만든 거고, 두 개는 도시락, 허니브레드, 이렇게 이건, 이거는 그 멍멍이의 민주님이 만드신 거고, 이렇게 여러 가지가 더 이렇게 있어요. 이거는 몰드예요. 몰드 옛날에 떠졌는데 지금은 아이클레이로 만든 몰드라 잘 안 떠져요. 나중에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거 이렇게 아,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나중에 좀 더 많은 제품 만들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군고구마. 그리고 이건 디아이와이로 만들게 된 어, 뭔진 모르겠네요. 생크림 와플이었나? 나 생크림 와플인데, 아이고야,
어머 어머 어머.
생크림 와플인데 이게 그 누구 이름이 있었는데 잠시만요. 네, 제가 이거 디아이와이로 주신 분의 이름을 찾아볼게요. 제가 그분을 옛날부터 그, 그 멍멍이의 미녀친인가 세, 친했던 분인데 저랑도 친했었거든요. 근데 제 거를 들어가 보면 알겠죠? 진짜 내 거 맨 밑에 있어. 여기 있다. 여기에 초기 때 거를 들어가면은 이제 초기 때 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음. 이거 설마 삭제한 거 아니지?
삭제 안 했어.
제가 삭제한 것도 여러 개 있어가지고. 지금 저희 엄마 아빠가 들어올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있네요. 나는 아는 헌, 아, 그 멍멍이의 미녀님과 아주 친했던 분 중에 한 분이 더 있습니다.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나중에 어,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바이.
많이 많이.